예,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도는 도민과 여행객, 우리 지역사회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어제부터 대구 경북 지역을 다녀온 도민 및 여행객에 대한 긴급 지원 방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제 대구에서 항공편으로 입도한 승객은 삼백오십칠 명입니다. 오늘도 비슷한 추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일일 방문객 숫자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 승객들을 대상으로 출발지와 도착지에서 두 차례 발열 체크를 했고 발열 등 증상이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입도한 학생은 이월 육일부터 어제까지 총 백십이 명이었으며 학생들은 입도 후에 이 주간 대학 당국의 모니터링 아래 자발적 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 중에 지금까지 증상을 보인 사례는 없습니다. 제주도는 앞으로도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에서 입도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더욱더 철저하게 관리하고 필요한 것을 지원하면서 지속적으로 강화된 모니터링을 유지하겠습니다. 한편 전국 확진자의 육십육 퍼센트가량이 집단 감염으로 발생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제주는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현재까지 집단 감염이 일어나지 않은 유일한 지역입니다만 타 지역에서 집단시설과 소규모 집단 감염이 잇따라 광범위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향후 이 주 동안 특히 집단시설 및 소규모 집단 감염 차단에 자원과 역량을 총집중하겠습니다. 도내 사회복지 이용시설 천백삼십일 개소는 삼월 이십이일까지 전면 휴관하도록 조치했습니다. 요양시설과 중증장애인 생활시설 등 감염에 취약한 집단시설 백삼십팔 개소는 코호트 격리 수준으로 당분간 외부 차-, 접촉을 최대한 차단하여 더욱 안전하고 철저하게 관리하겠습니다. 현재는 입소자의 외출, 면회, 외박의 전면 금지, 그리고 관련 시설 직원들의 출장과 도외, 도외 여행 금지, 외부 방문객 출입 금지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만 업무상 불가피한 출입자가 있을 수도 있는 등 여러 가지 사정에 대해서 매일 현장 점검반을 가동해 꼼꼼하게 체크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주간이 바이러스의 확산을 저지하기 위한 중대한 시기입니다.
한편 새별오름의 억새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억새가 잘 자라도록 태워야 한다는 조언이 있어서 제주시에서는 불을 놓는 방안도 검토했었습니다만 차단 방역에 집중하고 지금은 모든 것에 대해서 방역이 최우선이라는 관점에서 불놓기 행사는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빈틈이 하나라도 있어서는 안 되고 잠재적인 감염자를 한 사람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제주도는 철저한 방역으로 도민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도 손 씻기 등 위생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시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집중적으로 실천하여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모두가 위대한 제주도민으로서의 역할을 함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